뭐 밴할래? 티모시 밴할까?
지금 목 뽑혀가지고 소리 좀 안 들릴 뻔했다.
뭐 밴할래?
티모시 나쁘지 않죠.
오케이, 선 티모시.
잊혀지고 싶다. 과거에서, 너에게서, 지금의 나만 기억해.
삼 저격할까? 엘프에 타냐 밴하면 뭐하지 쟤?
아예 저격? 어, 헬레나 하겠지, 그러면.
치. 포지션 너 에바 할 거야?
나? 남는 거 할게.
안돼 안돼. 오이는 그런 거 없어. 탱 정하고 해야 돼 포지션.
내가 에바 하면은 우리 원딜을
바이바이 정범이 해야겠다.
정바, 정바, 이든 바이란 뜻.
안돼. 봐. 이거 에바 견뎠네 오히려.
에바?
저 일단 탱 고, 탱 고정. 그리고 타냐였지 나머지 하나가. 봐.
<laughs> 둠바이티.
어... 평소처럼 합시다. 하고 싶은 거 하나 올리, 올리는 거 우리는. 그러면은 오인 첫 게임이니까.
오랜만에
어. 아 니가 할래? 바꿀까? 이제 픽 좀, 픽 올려봅시다. 그래도 그냥
내 휴톤 할까?
어, 그러면은
하고 싶은 거 원래 올리는 거임 이건. 괜찮긴 한데 뭐 휴턴이 좋을라나 제키가 좋을라나 일 픽이 지금
음, 무난한 건 제키 아닐까?
럭스밴더 박스로 바꾼 힘을 보여주지.
나 상대 좀 보고 할게. 어? 제리 형, 미셸 어때요?
미셸 멜빈 별로라나?
미셸 멜빈 좀 안 좋아요. 아이자.
오일로 하면 끝일 것 같은데 이제 맵이면.
대가 없는 희생이란 존재하지 않나.
예, 지금 주원들이 나비밖에 없다. 그, 그렇게 우리 삼원딜 할 거면은 딜 근데 타스탱이니까 상관없고 아이작은 나머지 한 탱이 해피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
나비? 휴톤 할까, 그냥?
나비를 가져갔네 아예. 어 해도 휴턴 해도 되겠다.
나비면 미셸 말고 딴 거 하죠, 형.
어, 슈톤도 괜찮고.
미아도 괜찮고.
라이언 저거지 글로벌 밴이지, 라이언은.
어, 라인은 글로벌벨이야.
어, 벨저. 벨저 슈톤, 뭐가 나을까?
이걸, 윌라드 일 픽 하고, 이거, 유수님 윌라드 픽 하시고,
휴톤가?
어, 너가 가자, 이거.
야, 말하면 그냥 보면 바로 공 쓰시던데.
토마스가 보고 있지, 너 지금. 아예, 하프님이 지금 토마스가 보고 있어서. 마틴이나 토마스, 아니면. 리첼이 나올라나, 아마? 똑같이? 그걸 모르겠다.
지환이가 탱을 할 가능성은?
써라서 가능성 있긴 해. 근데 디지스 때문에 하기 싫을걸? 쟤네도.
이제 도일레나 시대는 끝난 건가?
지환이가 난 게 낫네. 이거, 도일 나올 수도 있긴 하겠네요, 이러면은. 클레어 미는. 둘 중에 한 명이 양보하세요, 라이온딜은.
제 이름 루시 어떤?
미아도 드니스도 괜찮은데? 하고 싶은 거 하프 일단 올리면은 잠깐만, 미아 드니스면. 선타, 토마스.
호타루가 문제긴 하다.
하프님 토마스 하실래요? 예. 토마스에도 아까 그 제일 형이 미아가 제일 깔끔하긴 하거든, 지금 조합이. 미아 토마스가.
이 초, 일 초.
어디 가셨나 본데? 어디 가셨나 본데?
하프님? 하프님?
아,
아, 근데 마틴도 괜찮아. 이거 선, 선타 때문에 그렇거든, 호타루 때문에 이거.
여기 톡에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안 계시다고요? 안 계시네?
어? 하프님.
아, 친구랑은 아직도 하고 계시는가?
어, 돌 나오면은 할 게 없는데.
아, 나쁘진 않아. 계신 줄 알았어.
나도. 삼원 딜이네. 미아 있는데. 클레어, 나이오비, 카인이면 미아 밥인데 이거? 이거 선봉장 들어야지.
마틴 있어서 초반 마타오는 바꿨다. 아, 마타오랜다. 그거. 카인이 지키는 거 막을 수 있거나 것도.
근데 쟤는 왜 토론방에 가 있냐?
너가 옮긴 거 아니야?
아니, 나 안 옮겼어. <laughs>
이 정도는 입어야 하는.
내가 중앙 가야겠다. 신발을 안 찍습니다. 혼자? 호타로 칠 렙.
여기 립 안 먹, 어, 이제 먹었다.
원딜 다 보였어요.
센터 언덕 좀 까놓을까?
무난한 타워 교환.
레이지는 안 지르나?
안 가볼게.
인도, 인도가 없다.
너무 싼 건 없어.
비오이? 여기, 여기 호타루 비오이?
예, 스페 없거든요, 아이작. 아이작 스페 없어요.
왼쪽 호타루.
클레어 잡았어요. 클레어 컷.
이게 카인 홀딩 중.
두 명.
초열.
아, 쏘리.
오호, 근딜이, 근딜인 줄.
안타깝게
까비. 나이스. 저 제켈 쪽 두 명.
경고하지 않았.
어때, 어때, 타워 깨세요, 타워 깨세요, 타워 깨세요.
타워 개피.
저, 저 절대 안 죽거든요, 이거. 저 이 세팅이면. 와, 레전드. <laughs>
나이스.
노빠꾼데?
호타루 탱너프였어요.
응?
호타루 탱너프였어요. 왼쪽인데? 나 니 쪽으로 갈게. 미아만 깨고 나머지 올라가자.
어, 여기 셋, 넷, 넷, 여기 넷.
벼락 있어, 우리.
다섯, 다 있어, 다 있어.
이, 이쪽 센트리.
버틸 수 있겠냐? 거기까지 너무 깊다, 이거. 타워 확인하자, 그냥, 이거.
가자.
타워 확인하고.
미아 올 수도 있겠는데, 둘, 셋,
안 온 것 같은데? 아이스 저기 있잖아.
어, 뒤 타로.
넷, 다 있다, 다 있다. 나도 집중.
카임 안 보이는데?
카인 저 여기 있었어요, 아까.
자업자.
나이스.
나 들켰어.
필요 없어.
컷.
알아, 잡아줘. 나 앞으로 간다. 아, 잡지, 저거.
아, 호타루 놓침.
면목업.
모터 놓쳤어요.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아, 못 잡네?
쏘리.
말해주지, 이거, 이런 거.
뺄게.
나이스. 미니맵 봐서 몰랐다, 니가 누군지 나는.
음, 아, 백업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나밖에 안 때렸구나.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아니, 왼쪽, 이쪽 센트리.
반대쪽 갈게요.
막내 한번 쳐주시. 여기.
클리어 블링크 빠졌고.
아, 맞았네. 나이스. 까비. 아포 있어요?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중앙 라인 잘 밀어서 이 들어버리긴 한데. 손님 거줘.
던져놓을게.
어잉. 아이작 넣어. 됐다. 천천히, 천천히.
왼쪽 타로도 있음.
중앙 저격각 나오고. 중앙 저격.
뒤에 호타 돌아왔다.
미아 쪽에 타로.
천천히. 하인 내가 잡을게.
클리어, 클리어.
말하면 여기.
클레어 빨궁.
홀딩 중.
아, 타로가.
일 대일 해라, 그냥.
어. 텐.
아이작 컷.
클레어도 컷.
그리고 중앙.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카인 지금 나왔어요? 카인 왼쪽. 카인 몇 초?
세상을
괜찮아요? 저격 안 나와요? 뺍시다. 저격각. 빼면서 조심. 노란 거 정리하러 갑시다. 맛 좋은 게 너무 많아.
단무지.
단무지 먹으러 갑시다. 난 초반에 피 다 나왔다. 아직 이십 초. 카인 센트리 박으러 오면 녹여봄, 이거.
우리 제일이 형이 굳으셨어. 석상이 되셨어.
때려도 안 아프다.
어?
갈렸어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조심.
조심. 어,
아이작이랑 카인 있음.
이거 먹고 감. 아이작 보였다.
어, 여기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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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립거. 다 보였다, 이거. 라인 너무 밀려. 응, 라인 탑니다. 이거 레이지로 안 되게 해주세요, 이거.
제물이 될 테니. 너무 싸는 건 안 좋습니다.
도핑 안 함, 이거? 천천히. 나이스. 나비 걸렸어요.
우선 오타루.
나비 배달. 아, 미치.
컷.
나비 딸피, 나비 딸피. 카인 밀어낼게요, 그냥. 이거, 몸으로.
어, 뭐야, 얘.
카인 밀어냈음. 타워. 저격 살짝 조심하시고, 원딜들.
카드 반대.
나비? 에스피 있어.
개피.
<laughs>
피십 퍼센트. 컷.
끝, 끝.
저격, 저격.
두 발.
저격 두 발. 타워 가자, 이거.
호타로 여기 딱대한다. 레그람 찍고.
카인 있으면 이거 몸으로 막을게, 그냥. 카인 있다, 카인 저기 있어요. 원딜 다 저기 있어요. 타워 공짜.
아.
레그람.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호타로 이제 딜 간 거 같은데. 일 장 일 모네, 이제. 감사합니다.
번지.
단무지 정리하고.
카인 림 먹었어요?
아프님 오셨나?
왔음.
내 딜량이
너무 싼
어, 뭐지? 이거? 카인 중앙이거든요? 다, 원딜 다 와야 돼, 이거.
여기 카인 여기 있어.
카인 거기 있다.
어,
와, 이거, 아, 이 그림.
이렇게.
어, 잠깐만, 이러면 다 죽는데?
다 죽었어, 그냥.
그쪽 뭐, 초열 맞은 거야?
아니, 빌비면 다 죽었어.
아,
이거 딜러도 여기로 붙어야 되는데, 바로 그냥 뛰어 들어와서. 카인 이쪽 보였고, 딜러도 이쪽 중앙대기여가지고, 방금은. 아, 좀 많이 아깝다, 이거. 다 죽을 게 아니었는데, 근데 이거 세 명이?
어, 이거,
이게. 다 맞은 거예요, 세 명 다. 그냥 세 명이? 아예? 빌빔을?
뺐는데 아이작 추격 받았음.
저게, 사이어스? 공지일 수도 있겠네.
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
공지네.
우측.
우측 두 마리네.
왼쪽으로 갑니다, 저는.
둘 다 컷.
나이스.
역시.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중앙에 있어요, 카인.
이니시가 되지 않냐?
윌라드 궁 실쿨이긴 해, 아직 조금만. 라인 좀 밀고 가죠.
나비 여기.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나비 여기로 갔다.
뭐지? 이거 밀어볼게요, 이거. 넓게 싸우면 좋거든? 당긴 것 같긴 하다, 이거.
여기 누구 있었어? 점프 개발.
그냥 일자기 싸움 안 걸게요. 아, 일, 일자기 싸움 안 걸려, 이러면. 응. 여기 센트리? 아, 뭐야, 깜짝아.
<laughs>
센트리 앞에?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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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 거야. 인...
오케이.
카인 자리여가지고.
중앙 클리어. 아!
아, 오반데?
컷.
나비 딸피.
얘 블링크 없어. 블링크 없어.
나비 딸피. 아, 못 잡았어, 나비. 나비 완전 필.
아.
이거 싸움 비벼야 돼요. 다 딸피에요. 비벼야 돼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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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언제 했다. 이거 비, 비벼요, 비벼요.
Nice. 다 개피, 다 개피.
비, 비빌만 해요, 비빌만 해요. 나비 완전 필. 다, 저기도 빼야 돼, 이거. 저 늦을 것 같은데, 저거는?
어, 좀 먹혔을 것 같은데?
될라나?
호타로 갔음.
아, 까비.
이거, 이거, 이거 봤어야 되는데, 이거 괜히. 휘둘, 또, 또 일 들었다 이러면 운영당한다.
음.
아. 쓰레기 맞출 줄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카이는 잡았는데.
음, 잘 잡았다, 그래도, 카인.
나 이거 라인 좀 밀고 갈까? 바로 가야 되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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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탱커가 없어. 조심하세요. 탱커 없어요. 못겠다, 이, 이 정도 비볐으면.
응? 응? <laughs>
음.
개피. 컷.
나이스.
이게 센트리?
벼락 오 초.
따로 반지.
보니까. 벼락 쳐가지고 아포 박을 수도 있어요, 이거. 근데 깼다, 이거. 유지할 필요가.
좀 더 입어야 합니다.
피해를 올리는 중. 마틴이 이니시컷 잡아야 될 듯? 이거.
컷.
Good.
아, 살았어. 나이스. 잡기 안 해도 됐다.
아, 작게 안 됐어. 작게 안 됐어.
아, 하지마, 하지마, 잡기 안 해도. 이겼어.
Good.
블링크 없어요, 클레어.
내가 먹을래.
오케이.
호자 딜 되죠, 이거. 호자 끌게요.
클레어 견제할게.
Thank you. 아, 쏘리, 이거 내가 그런데.
나이스.
십사 초, 호타로 칠 초? 클레어는 잡겠다, 그래도.
해볼까, 이거?
호타로.
할, 호, 그, 이거 비벼보자, 이거.
호타 나노린다.
할, 할만해요, 이거.
오, 잠무했다.
한타 하죠? 들어와도 돼요?
카인 넣어, 카인 넣어. 오케이.
아우, 호자. 여러분, 여러분, 호자가 개피, 여러분!
서로 딸피.
날비 나왔어요. 아, 안 죽는 거지?
빼봐요. 빼보세요, 다들. 마틴 잘랐나?
개피인데?
어, 다, 다, 다시 비빌만해, 이거 지금. 잠깐만.
호타루 개피.
천천히 해, 천천히 해봐. 무조건 천천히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이거. 잠깐만. 나이스. 아, 이거 안 된다. Trooper 안 돼, trooper 안 돼.
오케이. 마틴 죽었구나.
누가 지금 가지 밟으면서 온다.
안 좋습니다.
저 내주고.
안 주고. 아니다. 아, 아, 까비.
저 내주고 그냥 안에서 막자.
여기 벼락 깔면 아무것도 못해요, 저 조합은. 벼락이 개사기다. 쓰레기만, 저희, 저희 진짜 쓰레기만 조심하면 돼가지고, 어떤 공이든.
아, 그럼 쓰레기 내가 원딜 옆에 붙어가지고 한번 빼줄게.
런지 삼 단계였나, 이거?
아니다, 그냥 들어가는 게 낫나?
네.
나? 아까처럼 원딜 그냥 잡는 게 낫나?
이거 반대 띄울 수도 있음. 아, 저쪽에 다 있다.
폭탄 범위 진짜 미쳤는데.
오면 제가, 오면 제가 캔슬해줌. 믿고, 믿고, 믿고 있어요. 믿고 가십시오, 성님도.
저격.
뺐다, 이거. 막았다, 막았다. 아, 나 개꿀.
싼 건 안 좋습니다.
다 말레비 휴통 키우면 되겠다, 이거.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좀 먹어라. 응, 다 이.
아니? <laughs>
<laughs>
저쪽 한쪽으로 확 들어오는 거 조심. 여기. 뭉쳐 다녀야겠다. 라인 안 밀리면. 하지만 개사기 스캐닝이라면?
여기 잡는 거 보였고.
네. 라인 중앙.
마틴이 저거 스캐닝 치고 먹으실?
먹고 한 번 더 찍고.
기대.
<laughs>
마틴이 먹었다고 크게 고함을 쳤습니다. 나도 립 먹어야지.
Good. 위치 잡자.
반한개? 이엑스야. 공지만 뺏겨도 된다, 이거. 공지다.
오케이.
안타 위주로 해도 돼요. 근데 먹어도 비벼지긴 하겠다, 이거. 우측 라인 같이 가볼게요, 이거 먼저.
여기 둘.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우리 좁게 싸우는 게 좋고, 넓게 싸우는 게 좋긴 한데, 이거.
스킬 빠졌다.
나비 이쪽. 어, 빨리 붙여봐. 앞.
물었다.
나이스. 앞에 있다.
저격.
두 명, 두 명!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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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둘 컷, 둘 컷.
밀었다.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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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물었다!
플레이 홀딩 중.
나 원딜, 원딜 다 잘랐어. 괜찮아.
어, 다 잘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막, 막사 뺏으려고 한다. 저기. 호타로 때리면 되겠는데? 막사 뺏기면 안 된다. 막사 뺏긴다! 어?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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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잘 가요. 어, 그렇지. 와.
어머, 이거.
이겼다. 야, 참외기도 그게, 그 밀려가지고 <laughs> 핵펀치 가지 마.
그니까. 그냥 나비한테만 쓴 건데. 갑자기 카인도 같이 들어오네. 나 말렙이다.
아, 고생.
아, 좋아요.
첫판 깔끔.
휴토님 탑 때리시네요.
싫어? <laughs>
레전드네. 난 마틴으로 저, 저 딜량 뽑은 게 놀랍다. 마틴은 저렇게 넣기 쉽지 않은데.
험한 꼴을 당할 뻔했.